이 얘기를 꼭 해야 되는데 나 울려보겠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산 책 얘기를 준비했어요. 언박싱도 해볼 거고요. 동네 서점에서 산 책도 있고 또 어차피 월간 독서 정리해서 얘기를 하기는 할 거지만 과학의 달을 맞이한 추천하는 책도 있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 있는 책들부터 얘기를 해볼 건데요. 요 두 권은 동네 서점에서 사온 책입니다. 젊은 작가상 작품집이랑 H마트에서 울다를 샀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문학동네만 두 권을 샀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오천 원인가? 오천오백 원인가에 샀던 것 같은데 칠천 원대로 가격이 살짝 올랐더라고요. 그래도 좋은 취지로 계속해서 이어나가기를 바라는 책이고 가장 먼저 소개되는 작품만 읽어봤는데요. 어, 저는 그래도 조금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조금의 유머나 조금의 어떤 그런 기분 좋은 일들이 있기를 바라는데 어, 최근 한 이, 삼 년 사이에는 조금 먹먹하고 진지한 톤의 이야기들이 다수였던 것 같고 작년에는 그 뭐지? 엄마가 더 잘하는 게임인가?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막 유쾌한 분위기가 많이 없어서 이번에는 그래서 좀 사기 망설였었다가 아, 그래도 음, 한 해가 가면서 계속 책장에 오고 시리즈를 모으는 재미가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동네 서점에서 데려왔고요. 요거는 제목이 H마트에서 울다잖아요. 요 작가님도 되게 흥미로운 분이시고 요 스토리도 재밌을 것 같아서 샀는데 사실 어떤 마음으로 읽을 거냐면 나 안 울 건데? 나 울려보겠어? 약간 <laughs> 신보가 좀 못 되는데 그런 마음으로 읽어보려고 샀습니다. 울 수밖에 없다고 해요. 엄마 이야기가 눈물을 쥐어짤 수밖에 없는 거는 아, 이거는 인류의 디엔에이에 들어있지 않나 <laughs> 생각을 하는데 제가 울었는지 안 울었는지는 월간 독서 정리에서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들은 웃음 참기 챌린지를 하는데 저는 울음 참기 챌린지를 막 이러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그만큼 정말 감동적이면서 슬픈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월에 시작할 때 얘기했으면 좋겠지만 어쩌다 보니 지금에서야 얘기하는 어, 출판사에서 받아본 책이에요. 근데 괜찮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거 사물궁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오, 그래, 나도 이런 것들 궁금했어 싶어지는 아이디어들이 들어있어요. 여기 이쯤에서 꼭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은 시작이 유튜브였는데 이것을 굳이 편하고 무료로 볼 수 있는 유튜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 주고 사봐야 하는 책으로 나오는 것이 매력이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본인의 취향에 맡기겠습니다만 어, 저는 영상보다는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요게 더 좋고요. 사실 사물궁이 이 캐릭터가 귀엽다고 느껴지면 귀여우실 텐데 저는 약간 너무 졸라맨 같아서 저에게는 귀여움을 자아내지 못해서 살짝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래도 내용만큼은 괜찮습니다. 이거 청소년분들께 권하고 싶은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지금 <laughs> 읽고 있는데 <laughs> 진짜 침대 옆에서 바로 갖고 와서 읽다가 책값이 없어서 이렇게 티슈 껴놓은 <laughs> 이건데요. 저도 정말 문과 출신이고 과학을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책들을 한 권을 여러 번 읽기보다는 비슷한 내용의 책을 여러 번 읽으면서 서서히 익혀가겠다라는 생각으로 읽어볼 다양한 물리학 기초책 중에서는 좋은 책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이 얘기를 꼭 해야 되는데 저는 이 제목이 무슨 유행가 제목처럼 <laughs> 지어진 게 좀 아쉬운 거예요. 오히려 이 원제가 옆에 써 있는데 이 작가님이 이 책을 쓴 취지와 더 맞는 것 같고 이걸 더 잘 설명하는 것 같아요. 이 제목이 약간 감성적인 걸 원하신 것 같은데 저는 좀 오그라들어서 이, 이 제목이 이 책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좀 덮어버린 게 아닌가 싶은 아쉬움이 있는데요. 난이도 조절에 있어서는 또 다른 책을 한 번 읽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처럼 정리하는 식으로 읽으시면 더 좋을 것 같은 난이도와 톤과 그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박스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책을 많이 안 샀는데 박스가 큰 이유가 있어요. 제가 부피가 큰 굿즈를 하나 샀기 때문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 책은 이렇게, 이렇게 세 권이 들어있고 요 박스가 조금 부피가 커요. 그래서 큰 박스로 와서 일단 책 얘기를 할 때 약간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제가. <laughs> 왜 화가 날 거냐면 여기 처음 요 얘기부터 해야 되는데, 요즘 이 책 인스타 광고에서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 한 최근 한 달간 뭐 표지가 어땠네, 이 사람들이 사연이 어땠네 하는 시작하는 그 광고를 진짜 너무너무 많이 봐서 아, 이거 대체 뭐지? 이 정도 광고를 했으면 진짜 재밌다는 건가 믿고 보라는 건가 싶었는데, 다른 이런 광고 많이 하는 책을 오, 이번 달에 하나 읽었어요. 근데 아, 좀 실망을 했거든요. 또 궁금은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읽고 재미가 없으면 한동안은 인스타 광고가 넘쳐나는 책은 전혀 사지 않겠다. 이것이 마지막 보루가 될 것이다. 실망감이 쌓여진 기대감으로 <laughs> 산 책입니다. 그래서 요즘 생각하는 게 뭐냐면 추리 소설들 있잖아요. 미스터리들 다 읽으신 분들만 모아서 라이브로 한번 <laughs> 나는 이 부분에서 실망했다 를 우리끼리 털어놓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다음으로는 저주토끼입니다. 아무래도 부커상의 그 최종 그 후보자가 되시다 보니까 기대감이 생기잖아요. 근데 과연 어떤 작품이길래 직접 보고 싶어서 산 책입니다. 기왕이면 상을 받게 되셨으면 좋겠고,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음, 되게 자랑스러워할 만한 작가님으로 기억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샀습니다. 어, 빨리 읽고 월간 독서 정리해서 얘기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은요, 당연히 제가 살 수밖에 없는 <laughs> 책인데 진짜 프랑스는 시골에 있다라는 책입니다. 제가 작년 베스트 재밌었던 책으로 골랐던 게 진짜 스페인은 시골에 있다라는 책이었는데요. 이제 여행 가서 맛있는 것들, 그 나라의 식문화, 재료, 요리 이런 것들을 소개해주는 책인데 그 스페인 편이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얼마 전에 이제 설거지 할 때 음악 들으면서 하는데 오디오북을 틀어볼까 하고 밀리에 들어갔다가 이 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들어볼까 하고 딱 켰어요. 그냥 뭐 재밌는 책이니까 오디오북으로 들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프롤로그부터 읽어주시잖아요. 거기에서 여기 그 문정훈 교수님하고 장준우 셰프님 딱 두 명이 가시는데 장준우 셰프님이 이 책이 화보로 분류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말을 듣고, 아, 이러면은 오디오북으로 내가 만족을 하면 안 되지. 내가 스페인 거기에서 너무너무 재미를 느꼈고 사진도 마음에 들었었으니까 이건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요것도 결국 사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북램프입니다. 조명인데요. 이게 제가 사실 먼저 하나 산 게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에 있어요. 돈키호테인데 하나 샀는데 마음에 들어서 또 하나 샀습니다. 심지어 이게 원래는 정가가 만 구천 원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오천 원에 약간 재고 처리하시는 것 같은데, 아, 뭐 저는 뭐 싸게 사면 좋으니까 하나 더 갖고 싶어서 샀습니다. 요게 오천 원인데 정말 가격이 저렴하다고 느낀 거는 램, 요거 전구 하나만 사도 한 삼천 원 돈은 하거든요. 음, 저렴한 거나 차이는 있겠지만 전구 하나만 사도 삼천 원 돈은 할 텐데 요 아크릴 모양의 어, 이렇게 전선이랑 다 들어있어가지고 예쁘게 꾸미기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 더 많이 사서 책장 위에 쫙 올려놓을까 했다가 그냥 너무 과하게 욕심부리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샀고요. 요거는 오즈의 마법사입니다. 딱 봄에 놓기 좋은 그런 일러스트가 될 것 같아서 요 저 이거 공부하고 이제 아침 독서하는 책상인데 여기에 이렇게 이쯤에 놓을까 생각을 해요. 요게 불을 켜면 어떻게 되냐면 요런 보 이거 화면에 잡히나? 요렇게 생겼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여기 뒤쪽에 이렇게 전구 좀 끼워 놓고 앞쪽으로는 정말 책처럼 그 앞에 표지, 뒷표지 이렇게 느낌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눈부셔라. 살짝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마감이 완전 매끄러운 건 아니고 살짝 긁힌 느낌이 있어요. 이게 필름을 떼어내는 건가 했는데 그런 건 또 아니더라고요. 근데 멀리서 보면 어차피 안 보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얘 그냥 무드등으로 이렇게 딱 책 읽기 괜찮은 정도의 밝기예요. 하나 켜놨을 때.
요거는 켜놓으면 표지 때문에 조금 더 예쁜 컬러 나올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인테리어용으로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 만 구천 원이면 사실 비싸서 안 샀을 거거든요. 오천 원이라서 득템하는 기분으로 샀습니다. 이번 달에는 월간 독서 정리해서 얘기하고 싶은 재밌는 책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 영상에서 다 모든 걸 얘기해야지 책하울까지 할 필요는 없을 거야. 조용히 뒤에서 혼자 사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이 근데 또 기왕이면 <laughs> 우리 뜯는 재미는 우리 모두 함께 나누는 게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이 야심한 시각에 촥 하나 카메라를 또 켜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저 이번 책들은 좀 기대가 있어가지고 이건 당연히 재밌겠죠. 좋아했던 시리즈니까. 내가 진짜 더 이상 인스타 광고에 속지 않을 수 있는가, 인스타 광고는 정말 득이 되는 게 일도 없는 것인가를 이 책을 마지막으로 <laughs> 한번 판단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동네 서점에서 사왔던 이 책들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최근에 샀던 책 리스트에 있다면 같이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야심한 시각이었어요. 밤 느낌이 좀 나시나요? 무드등까지 있으니까 조금 더 재밌는 독서를 하고 잘 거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 안녕!